오늘은 인권 감수성과 납세자의 권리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인권 감수성은 단순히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세금과 관련된 영역에서는 더욱 중요하게 다뤄져야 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세금은 모든 시민의 삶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납세자의 권리는 헌법에 보장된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납세의 의무를 지지만 동시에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할 권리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무조사를 받을 때 세무사의 도움을 받을 권리, 과세 처분에 불복하여 이의를 제기할 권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권리는 납세자가 부당한 과세 처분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공정한 세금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인권 감수성은 이러한 납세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무 공무원은 세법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납세자의 인간적인 존엄성을 존중해야 하며 어떠한 차별이나 편견 없이 공정하게 업무를 처리해야 합니다. 또한 납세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세무조사 과정에서 불필요한 압박이나 위협을 가하지 않아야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납세자의 권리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세무행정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세청은 납세자 보호관 제도를 도입하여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있으며 세무 상담 서비스를 확대하여 납세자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납세자 권리 헌장을 제정하여 납세자의 권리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세무조사 과정에서 납세자의 방어권을 강화하고 불합리한 과세 처분에 대한 구제 절차를 더욱 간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세무 공무원의 인권 감수성을 높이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납세자의 권리에 대한 홍보를 강화해야 합니다. 인권 감수성과 납세자의 권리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납세자의 권리가 존중되고 보호될 때 세금 시스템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 사회 전체의 신뢰도를 높이고 공동체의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납세자의 권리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세무행정이 더욱 인권 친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한국납세자연대.